또 조용필 이야기해줘.
이 노래가 항상 거의 마지막 곡이야.
이 노래 좋아.
이 노래가 저기 그 콘서트의 거의 굿바이 곡이야.
아,
어? 그러면 이 노래 끝나고 이제 뭐 이 노래 조용필이 끝나자마자 막 무대는 아직 안 끝났는데 자기 노래 끝나자마자 딱 뒷문으로 다 도망간대.
왜?
그리고 차에 딱 앉아있는. 안 그러면 나갈 수가 없대.
아,
그 무대 사람들이 이제 아직 안 끝났으니까 안 나갈 거 아니야. 그래도 얼른 이 노래 부르고 잽싸게 도망가가지고 어? 자기 승용차 타고 기사 불러 기사도 있겠지. 그리고 먼저 도망간대. 그러니까 세션맨들이 이제 나중에 다 정리해가지고 가는데 그때 막 팬들이 몰려왔는데 이미 조용필은 저 고속도로 타고 가고 있대. 도로 고속도로 저 어? 예를 들어서 저기 부산 산다 그러면 여기 어디 충청도쯤 와가지고 전화한대. 야, 어디 꼼장어 집으로 와 그런대.
회식하게.
예, 저녁에 서울로 와가지고 꼼장 야 꼼장어 집으로 와 그래가지고 어, 거기서 술 먹고 그런다는 거야. 그래가면 올 때 그 단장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누가 걔가 그래가지고 그날 공연한 거를 녹음본을 무조건 얘한테 줘야 돼. 그럼 오면서 걔는 들으면서 그 기타 치는 애가 일종의 단장이야.
누구한테 줘? 아, 단장한테, 악단장한테. 그래.
리더야, 리더. 악장이지, 악장. 그럼 걔가 들으면서, 지금 들으면서, 아, 이번에 그 자기들이 공연 평가하는 거야, 스스로. 그래가지고 조용필이한테 이제 보고하는 거지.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한 게, 야, 이번 다음에 할 땐 이거 이렇게 고치고 싶습니다. 저건 저렇게 합시다. 그래가지고, 오케이 하면은 한다고 그러더라. 그래가지고 옛날엔 그 위대한 탄생의 그 리더가 드러머였어, 드러머. 드러머가 그 MBC 악단장 출신 드러머였는데, 걔가 나중에 밀린 거야, 그 기타 치는 애한테.
음.